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커뮤니케이션 이론을 수강 중인 김주원입니다. 저는 이십칠 장 제작자로서 수용자 이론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페이스북에는 사억 명 이상의 능동적 이용자들이 매달 삼십억 개의 사진을 올립니다. 트위터에서는 일억 육백만 명 이상의 가입자들이 매일 오천오백만 개의 트윗을 보냅니다. 또한 유튜브에서는 전세계 티비 방송의 팔 년 동안의 방송량과 맞먹는 영상이 하루 만에 업로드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오늘날의 미디어 이용자들은 과거 주어지는 미디어의 생산물을 소비하던 것에서 벗어나 전통 미디어보다도 더 많은 콘텐츠를 만들고 또 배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디어에 대한 기존 연구는 미디어의 생산자와 소비자가 다르다는 것을 전제해 왔습니다. 즉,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영화를 보고 신문을 읽고 음악을 듣지만 그 영화, 신문, 음악의 제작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적은 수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장의 읽을거리의 저자 클레이 서킨은 이 전제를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수용자는 생산자가 될 잠재력을 지녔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생산자와 소비자의 관계를 뒤집을 잠재력으로 웹 이 점 영을 지목했습니다. 웹 이 점 영은 쉽게 말해 인터넷 그리고 뉴미디어를 의미합니다. 이용자 제작 콘텐츠와 웹사이트의 확산, 그리고 대중적이며 기존 미디어에서 불가능했던 활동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를 그림으로 쉽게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전통 미디어에서 텍스트는 수용자에게 일방향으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나 웹 이 점 영 이후 수용자는 그들을 둘러싼 수많은 매체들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합니다. 이때 미디어 텍스트는 일방향이 아니라 마치 거미줄처럼 다방향으로 전달됩니다. 이를 도식화하면 이렇습니다. 웹 이 점 영 이후 최초 생산자에게서 전달된 텍스트를 받은 수용자는 자신이 생산자가 되어 텍스트를 재생산합니다. 이 텍스트가 또 다른 수용자에게 전달되며 재생산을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더 이상 생산자와 수용자의 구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해 두 가지 예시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바마가 당선되었던 이천팔 년 미국 대선, 두 번째는 이천십일 년 북아메리카와 중동에서 있었던 아랍의 봄 시위입니다. 두 예시 모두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정보를 전달하고 선거와 시위에 참여할 사람들을 모집했습니다. 그 결과 각각 첫 번째 인터넷 선거, 페이스북 혁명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 예시들은 국경을 초월한 뉴미디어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런 뉴미디어의 급진적인 가능성을 축하하는 연구자들이 있는 반면 뉴미디어가 주는 생산자로서의 파워를 경계해야 한다고 주장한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모로조프는 그의 저서 인터넷 환상에서 인터넷은 이미 권력을 가진 정부나 기업에게 시민들의 활동을 추적하고 선전을 퍼뜨릴 수 있는 유용한 도구로 쓰일 수 있다며 우려했습니다. 또한 그는 인터넷은 이미 그것이 초기에 전복시키고자 했던 권력구조만큼이나 상업화되어 버렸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제임스와 노리스 외 많은 학자들이 정보 격차를 우려했습니다. 그들은 인터넷이 노트북과 스마트폰처럼 금전적으로 제약이 있는 기술들을 필요로 하며 가난한 사람들은 뉴미디어에 접근조차 할 수 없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마지막으로 맥파일은 인터넷의 지배적인 언어인 영어가 다른 언어의 영향력을 감소시키며 기술 격차를 더욱 심화시키는 전자식민주의를 우려했습니다. 이어서 클레이 서키의 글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클레이 서키의 글의 대전제를 설명하겠습니다. 그는 그의 저서 끌리고 쏠리고 들끓다에서 모두가 미디어 아울렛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모두가 미디어 아울렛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모두가 그러하다는 뜻입니다. 자세히 설명하면 우리는 이미 미디어를 생산하고 있으며 특정한 사회적 기술적 구조의 재조직을 통해 기존 미디어보다 생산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생산한 미디어들을 퍼뜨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어서 그의 글을 언론과 인터넷, 전문가, 뉴스와 대중의 아마추어화 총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언론과 인터넷입니다. 서키는 자신의 삼촌 하워드를 언급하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작은 신문사를 운영하는 하워드는 컬러 인쇄와 전국 배급을 내세운 유에스에이 투데이가 등장하자 위기를 느낍니다. 그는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단지 종이 티비일 뿐이고 미국 문화의 우매화의 증거라며 격렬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걱정과는 달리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그다지 큰 위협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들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빙산 위의 일각일 뿐이고 더 중요한 것은 수면 아래 감춰져 있던 중대한 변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중대한 변화는 전반적인 정보 환경의 급격한 변화로 유에스에이 투데이를 포함한 신문 자체가 마치 과거의 증기기관처럼 과거의 유물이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일종의 자아도취에 빠져있던 신문업계는 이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고 단지 자신들의 신문사의 점유율을 가지고 경쟁하는 것에만 집중했습니다. 두 번째 파트는 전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문가란 전문 지식을 요구하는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 존재하는 직업입니다. 또한 희소자원의 지속적인 관리를 위해 존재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그들은 재화의 수문장, gatekeeper로서 정보, 오락, 통신 등 한시적 재화를 접할 기회를 주는 동시에 제어하는 역할 역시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행동 방침은 그가 속한 단체의 목표, 정의, 인력관리, 경영방법, 추가 규범 등에 의해 정해집니다. 이런 규범을 지키게 하는 것은 고객이 아닌 같은 업종의 다른 전문가입니다. 어떤 전문직이든 중요한 것은 그 전문가들끼리의 관계이며 이에 대해서도 고객들의 평가보다 동료 전문가의 평가가 훨씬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기자라는 전문직에게 있어 퓰리처상은 다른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전문성이 획득되는 구조는 전문성의 정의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는 자신이 속한 직업 구조에 생긴 커다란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도록 눈이 가려진 상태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구세대 신문업계가 신문의 존폐 그 자체에 위협을 끼칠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전혀 모른 채 밥그릇 싸움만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동안 미디어 업체들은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에서 발생하는 전달의 문제를 비싼 비용을 들여 복잡하게 관리해왔고 그 비용을 소비자에게 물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생산, 복제, 배급의 어려움이 크게 줄어들었고 미디어의 지배력이 과거처럼 전문가가 독점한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파트는 뉴스와 대중의 아마추어화입니다. 뉴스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뉴스로서 가치가 있는 사건이고 다른 하나는 언론이 보도한 사건입니다. 이때 뉴스로서 가치가 있는 사건을 찾아 언론이 보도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전문가의 몫입니다. 이때 전문가는 마치 야구의 심판과 비슷합니다. 투수가 아무리 공을 많이 던져도 심판이 판정을 내리기 전까지는 아무 의미가 없듯 전문가가 선택하기 전에는 어떤 사건도 뉴스가 되지 않습니다. 즉 어떤 사건의 보도에는 언론 전문가의 주관적 판단이 개입되고 이는 곧 정보 통제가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뉴미디어의 도래 이후 언론의 입김 없이도 뉴스가 곧장 대중에게 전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다른 수단을 통해 대중에 전달된 뉴스를 언론 매체가 뒤늦게 보도하는 상황도 가능해졌습니다. 서킨은 그 예로 트렌트 로트 미 상원 의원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로트 의원은 은퇴한 전 상원의원의 백 세 생일 축하 파티에서 축사를 하다 인종차별 소지가 있는 발언을 합니다. 언론은 처음에 이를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발언은 생일 파티 축사일 뿐 뉴스거리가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국 각지의 블로거들이 해당 발언에 대해 포스팅하며 이 이슈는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블로거들을 통해 대중에 전달된 이 사건은 이윽고 일반 국민과 지지자 앞에서 언동이 달라지는 정치인의 위선 문제로 확대되었습니다. 결국 로트 의원은 오 일 만에 사과문을 발표했고 그가 정치 뉴스에 오를 만한 사과문을 발표하자 기존 언론사들은 이를 뉴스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오 일 전 그의 발언 당시 그것을 기사했던 곳은 단 세 곳. 그러나 사과문 발표 당일에는 열 몇 곳이 되었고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스물한 곳에서 그의 사과문을 뉴스화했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스물네 시간으로 여겨졌던 뉴스의 수명 개념이 무력화되면서 뉴스 가치가 없는 정보가 속보로 탈바꿈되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이야기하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자로서 수용자 이론을 통해 달라진 미디어 텍스트 전파 경로를 소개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클레이 서키의 저서 끌리고 쏠리고 들끓다를 언론과 인터넷, 전문가, 뉴스와 대중의 아마추어 세 가지로 나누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모두가 미디어 아울렛이다. 그의 주장은 오늘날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이전의 시대를 생각해보면 대중이 전문가, 즉 gatekeeper의 역할을 무력화시키고 스스로 콘텐츠를, 뉴스를 생산해낼 수 있다는 것은 큰 혁명입니다. 따라서 이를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우리의 생활에 뉴미디어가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